자기소개 한 번씩 해주세요.
스페인에서 온 이레네라고 합니다.
일본에서 왔습니다. 모이라고 합니다.
아르헨티나에서 온 마이테라고 합니다. 홍대에서 한국어를 배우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함께 생활하고 있는 홍대 아줌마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제가 살고 있는 한국 화장 K-뷰티의 그런 아름다움을 수집하고자 이렇게 왔는데요. 외국에서는 어떤 아름다움을 추구하는지 좀 수집하려고 이 자리를 만들었어요. 저는 예전에 뷰티 크리에이터였어요.
그래요? 믿을 수 없지만.
My job, 뷰티 크리에이터. 뭐뭐 있었지? 한국에 있는 화장품들이 많잖아. 한국 화장품만의 그런 특징, 그런 거 있을까?
한국에서는 감당?
열기를 낮춰준다든가 민감한 피부인 경우에 재빠르게 좀 진정시킬 수 있는 맞아요.
바르는 것도 있고.
많이 나오더라고요.
일본에는 그런 진정시키는 제품이 많이 없어?
네, 없어요, 없어요. 그보다 보습 효과가 있는 제품들이 인기 있는 것 같아요.
패키징. 패키징 아주 예쁘고 화장하는 곳이 재미있을 것 같아요. 귀여운 패키징이 있으면 사람들이 건강한 습관 가지고 있을 것 같아요. 선크림, 스틱 선크림도 있어서 편하게 사용할 수 있다고.
근데 이거 에이지 트웬티스 Dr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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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dition 팩트인데 디자인 어때? 한 번씩 봐봐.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너무 예쁘다.
진짜 귀여워.
노란 톤이 있고 붉은 톤이 있어. 한 팩트에서 톤이 나뉘는 거 본 적 있어?
본 적이 없는데.
저도 요번에 처음 봤어요. 선물로 줄게, 가져.
진짜야?
가짜야. 다시 갖고 와. <laughs> K 화장법과 본인들 나라와의 그런 화장법의 차이점 이런 거 있을까?
한국에서는 너무 부드럽게 우리는 여기서 쉐딩이요, 여기서 쉐딩이요. 근데 한국에서 얼굴이 작은 얼굴이 너무 좋아요.
광대표를 강조하는
이런 거만 했는데 근데 우리는 여기 쉐딩은 네.
우리가 서양이라고 부르는 문화에서는 얼굴의 각이 이렇게 드러나게 화장을 하는 게 미인이라고 생각을 한다는데, 아시아에서는 또 한국도 그렇고 오히려 부드럽게 좀 가리는 화장을 하려고 하는 게 좀 다른 점이라는 걸 내가 읽은 기억이 있어.
아르헨티나에서 보통 광대표나 특징 표정 강조하는 편이죠. 한국 스타일은 유명해졌어 화장 방법이 다양해요.
핑크색만 아이돌처럼 화장을 해요.
처럼 사람들이 이 메이크업이 너무 좋아하는데 한번 해봤는데
모노톤 스타일을 지금 유명해요.
맞아요. 이거도 했어요.
제 생각에는 한국은 먼저 피부를 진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일본은 무조건 눈을 크게.
아, 눈 나처럼.
네네. <laughs> 한국 덕지는 눈썹이라고 생각하는데, 네, 눈썹?
눈썹.
맞아요, 눈썹.
속눈썹.
아, 속눈썹.
속눈썹?
속눈썹을 진짜 깔끔하게 하는 게 진짜 그것 지금 일본에서 진짜 유행하고 있어요.
아, 속눈썹을 이렇게 예쁘게.
네. 네.
어려운 스타일이에요.
테이프.
아, 테이프 사용해요?
테이프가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네, 고등학생, 대학생들은 파운데이션보다 컨실러만 사용하는
맞아요. 실험만.
아, 컨실러 위주구나.
편이에요. 네, 네.
네. 컨실러 여기 여기 여기
그래요.
아, 이렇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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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운데이션처럼 이렇게.
주근깨.
그런 팩트나 파운데이션 안 하고 컨실러만 하고 그냥 나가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네.
네.
아, 진짜?
그럼 컨실러를 많이, 많이 좀 사용해야 될 것 같은데?
컨실러로 다 이렇게 하는 거야. <laughs> 근데 한국에서는 다 그런 건 아닌데 여중생들이 이렇게 사인펜으로 딱 아이라인을 그리거든. 해본 적 있어?
대학생 때?
12살.
12살 때?
네.
오.
그럼 작년에 13살이니까.
왜 해봤어요? 그때 기억이 나요?
아이라이너가 없었거든요.
한국 여고생, 여중생들 화장에 대해서 엄청 관심이 많아. 일본도 어릴 때부터 화장을 좋아하나?
관심이 있는데 거의 안 해요.
본격적으로 몇 살부터 해? 대학생?
대학생도?
대학생?
네.
진짜요?
네.
내 학생부터?
네. 왜냐면 선생님들이 하지 말라고 하니까. 근데
아니, 한국도 선생님들이 하지 말라 그러는데 다 해.
대학생가 되면 왜 화장 안 해? 라고 해요. 그거 좀 이상하다고 생각해요.
아르헨티나는 어릴 때부터 화장?
있는데 부모님들이 가끔 화를 났지만 제 생각은 학생들이 다른 사람의 의견보다 자신을 위해서 하면 괜찮다고 생각해요. 네, 다른 사람의
압박을 받아서?
네, 좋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럼 마이테도 자기 만족을 위해서 화장을 하는 거야?
네, 대학생 때 다른 사람의 의견이 들어서 자신감이 없고 다른 사람의 스타일을 따라 하고 싶었어요. 하지만 어른이 되었을 때 저 제 만족을 위해서 화장하고 있어요.
모에는 대학교에서 오히려 화장을 하라고 그랬잖아. 그게 싫다 그랬잖아. 그러면은 뭘 위해서 화장을 하는 거야?
저도 자신의 만족감 위해 하는 것 같아요. 뭔가 오늘 예쁘네 라고 거울 보면 기분 좋게 되면 좋고 그냥 다른 사람에게 비교를 먹는 거는 아닌 것 같아요. 네.
그냥 <laughs> 기분이 좋아졌어. 메이크업이 하려면 기분이 정말 좋아졌어.
메이크업을 하는 과정이 좋아해요?
네. 네.
변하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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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결과는 아니고 과정이.
네. 네.